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신차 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 아우디는 작년 말부터 삼월까지 높은 할인 프로모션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할인이 높았다는 것은 그만큼 차량에 대한 마진을 줄여 판매했다고 보면 되는데요. 그래서 각 딜러사별로 적자폭이 커져서 사월은 할인 프로모션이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아우디 딜러사는 태안, 위본, 고진, 코오롱, 유카로, 아이언, 중산, 한영, 한서, 바이에른 등으로 나뉘는데 대부분 딜러사들이 제로 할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일부 딜러사만 좀 더 높은 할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월은 숨고르기 하는 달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라며 이번 달에 아우디 차량 구매는 잠시 접어두시는 게 좋으실 듯합니다. 그래도 이번 달 최대 할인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드리니 궁금하신 부분이나 견적 문의는 아래 내용에서 유알엘을 클릭해주세요. 아우디 사월 할인표를 빠르게 안내해드리니 관심 있는 차량이 있다면 잠시 멈춰놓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쓰리 차량은 이번 달 최대 오백팔십육만 원 할인으로 적용이 됩니다. 에이포 차량 디젤은 최대 오백팔십팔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고 가솔린 차량은 최대 오백구십삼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에이파이브 차량은 최대 팔백이십이만 원 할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A6 매트릭스 엘이디 미적용 차량은 아직 할인이 높지만 이제 재고가 없다고 보시면 되실 듯하고 A6 디젤 매트릭스 엘이디 적용 차량은 최대 천오백삼십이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 A6 가솔린 매트릭스 엘이디 적용 차량은 최대 천이백육십오만 원 할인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A7 가솔린 차량은 최대 구백삼십만 원 할인 적용, 디젤은 최대 천이십삼만 원 할인 적용되어 판매 중입니다. A8 모델은 최대 삼천백오십팔만 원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큐 투 차량은 최대 할인 사백팔십만 원으로 적용되고 있고 큐 쓰리 일반형 모델은 최대 오백팔십만 원 할인, 스포츠백 모델은 육백삼십삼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Q5 디젤 모델은 최대 할인 팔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가솔린 모델은 최대 팔백오십사만 원 할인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Q7 디젤은 최대 천육백삼십삼만 원 할인 적용, 가솔린 모델은 최대 천육백오십육만 원 할인 적용됩니다. Q8 차량은 최대 칠백사십만 원 할인 적용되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트론 차량은 최대 천구백육십육만 원 할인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사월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렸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우디 할인은 계약 시점이 아닌 출고 시점의 할인으로 적용이 되며 딜러사마다 재고도 다르고 할인도 다르며 계속 할인 변동되니 재고와 함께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달에 또 만나요.